안녕 얘들아. 음, 자, 십칠 번 할게. 자, 얘의 극대값이 사고 에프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클 때 에프 마이너스 일의 값을 구하래. 극대값이 존재하면 우리가 삼각함수는 그래프가 이거 말고 없잖아. 최고차항 양이지. 이거, 그 다음에 이거, 그냥 이거. 그지? 이 세 개밖에 없으니까 얘를 선택해야 되겠지. 자, 그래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거는, 자, 이렇게 되는데 얘가 값이 사래. 그러면 이제 우리 극대극소를 위해서 prime을 구해야 되겠지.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엑스 플러스 삼의 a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나? 그럼 삼으로 묶자. 자, 맞지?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엑스. 그 다음에 삼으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엑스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지? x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엑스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일. 그러면 이렇게 될 수 있겠는데 보니까, 자, x 마이너스 a 플러스 a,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, 음, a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고 a 플러스 일하고 a 마이너스 일 더하면 이 에이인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 됐지? 아, 그러면 얘가 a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a 플러스 일이니까 a 마이너스 일을 넣어서 값이 사라는 걸 확인해 주면 되겠다. 알겠지? 그러면 사는 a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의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삼의 a제곱 마이너스 일의 a 마이너스 일. 완전 산수 문제다, 야. 자, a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일. 그 다음에 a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니까 플러스 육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. 그 다음에 a 세제곱 삼 에이 세제곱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에이 일, 그지? 삼 큐. 얘가 사래. 얘가 사. 됐지? 그러면 이제 보자고. 세제곱 대빵들 이렇게 이렇게. 아, 얘네 없어지는구나. 그럼 a 세제곱 하나 챙기고, 그 다음에 자, 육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, 아, 없어지고, 그 다음에 삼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 하나 남았네. 어, 마이너스 삼 에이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, 이지? 넘어오면 마이너스 이는 영. 그러면 자, 뭘 넣으면 영이 될 것 같아? 이를 넣으면 영이 되네. a 마이너스 이 그러면 a제곱, a 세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제곱 플러스 이에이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일, 오라. 그지? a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일이구나. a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일이야. 알겠지? 그러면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지. 자, a가 이일 때는 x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구 엑스고, 알겠지? a가 이일 때, 그 다음 a가 마이너스 일일 때 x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영이 돼버리네. 그냥 이거네. 그치? 마이너스 일이니까 x 세제곱, 그 다음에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 엑스 제곱, 그 다음에 얘 그냥 영 돼버리지? 음. 자, 이렇게 되네. 그러면 어떤 게 맞는지를 봐야 될 거 아니야. 그지? 어떤 게 맞는지를 봐야, a는 마이너스 일일 때하고 a는 일일 때가 있어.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일일 때는, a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마이너스 일일 때 사지. 그지? 뭐 그거 필요 없어. 이제는 고쳤으니까 이것만 보면 돼. 저건 어차피 다 계산된 거니까 이것만 확인하자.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영보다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네. 여기 한번 넣어볼까? 마이너스 이 넣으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사, 삼, 십이. 아, 얘 되네. a는 마이너스 일 돼. 근데 얘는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팔, 마이너스 사, 육, 이십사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팔. 아, 얘는 안 되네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이야, 얘들아. a는 마이너스 일. 그지? 그럼 얘로 끝났지? 그러면 f 마이너스 일은 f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 하면 이가 되니 답은 이 번이 되겠다. 어렵지 않지? 아, 여기 계산하다가 <laughs> 틀린 애들은 좀 억울하겠다. 음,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.